10점으로 빵! 아우! 왔어! 나는 5점! 아, 10점이야. 아, 야, 크로스바 챌린지 아니거든요. 와. 자, 석꾸축꾸 구독자 여러분들, 드디어 석꾸축꾸 구독자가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슈팅, 빨래줄 슈팅 진짜 누구나 다 되는 것 같아요. 아, 아깝다. 오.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5살.
5살. 석꾸축꾸 구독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석꾸축꾸 석꾸입니다. 석꾸축꾸 구독자 10만 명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석꾸축꾸는 축구 강의를 할 수도, 멋진 프리스타일 기술을 보여드릴 수도 없고, 아니면은 유명한 축구 선수들을 섭외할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축구 실력도 평범하고 외모도 평범했던 제가 그냥 축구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재미 위주 축구를 했지만은 뭐 실력적인 부분에서 많이 뒤처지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비난도 많이 받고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항상 재밌고 친근한 축구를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좋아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요. 다른 대형 유튜버 분들에 비하면 10만 명이나 숫자는 어떻게 보면은 작은 숫자일 수도 있지만은 저에게는 정말 정말 과분하고 큰 숫자이고요. 10만 명이나 저를, 석꾸축꾸를 봐주실 줄은 정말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
실력적인 부분이 뭐 뒤처지긴 하지만 앞으로 뭐 더 열심히 해서 멋있는 축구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더욱더 재밌고 친근하고 웃음을 줄 수 있는 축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10만 명, 구독자 10만 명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